14층.
Yeah.
이야.
Oh. Oh yeah.
예. 아!
Uh-oh.
아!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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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You're nice, kitty.
수상하다 했어. 수상하다 했어. 아, 역시 수상하다 했어. 이렇게 빨리 끝날 리가 없어. 너무 쉽다 했어. 아, 너무 쉽다 했어. 아, 그래. Hi hi. 아, 저기로 가죠. 또. 여기가 아닌 것 같아요. 밑으로 내려간 것 같아요. 밑으로 내려가서 아래층으로 간 것 같아요. 왠지 느낌이 안 좋아요. 속 시원해. 또도독 똑똑똑. 다 됐어. 아, 뭐야. 저기로 갔어? 요렇게 가서 일단 구이지로 좀 확인을 확실하게 해보고. 이쪽이죠? 이쪽. 첫 번째 샤워장. 여기 숨었네. 고양이 채로 부서용. 이쪽이면은 왼쪽 방이네. 너 뭐해? 힌트야 그것도? 근데 잠깐만. 여기 아니었어? 여긴데? 고양이는 여긴데? 글러브로? 오케이. 드디어 글러브 쓰임새. 오케이, 조준 되고요. <laughs> 도망 그만 가, 제발. 아, 쫄병들만 잔뜩 부르고. 됐다. 고양이 또 넘어가. 또 넘어가, 너. 으.
아우, 정말. 개수대? 눈뽕? 오! 시작했다. 제발, 널 세 번이나 해야 되잖아. 됐어, 됐어. 아우, 아우, 꼬리 하나 됐어요. 꼬리 하나 됐어. 다음 어디야? 아, 밑에 층이다. 아래층.
Oh.
<laughs> 구이지, 내가 울고 싶거든?
Oh.
내려가자. 12층으로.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. 왕왕 왕왕 왕왕. 왜 두 개요? 아, 강아지 하나는? 으이그.
Oh my. Oh.
나나나나나. 뚜루둥 뚜루둥. 어어어어어. 아우, 정말 이렇게 꼭 방해를 해야겠어? 강아지야? 나나나나나나나. 나나나나나. 뭐야. 됐다, 됐다. 근데 얘네가 거슬려. 우와! 아! 아, 뒤로 못 돌았어. 자, 다시. 오케이. 꼬리, 두 번째 꼬리.
한 번 더 남았어. 다른 층으로 갔을라나 또? 여기 있네? 그러면 나에겐 유령 댕댕이를 던지면 안 되나? 내려온다. 내려왔어. 아, 역시 아래층으로 또 가네. 아, 또 아래층으로 가요. 가자. 어? 이 X 표시는 뭐야? 어? 천재 아니야? 아까 못 찾은 거 한 개 보석. 와호! 아이고, 11층. 매직 플로어. 어? 어? 먹고? 대박. 엘리베이터 아니라, 안에? 응? 아, 수빈님, 가는 거야? 어디쯤 있을라나? 아, 강아지!
Oh my. Uh-oh.
강아지 따라갈까? 어머. 아, 뭐야. 멍멍이였어? 고양이는? 헤, 귀여워.
Oh my. Uh-oh.
여기 들어갔어? 둘이 같이. 됐다. 전투다. 뭐야? 패턴 뭐야, 이거? 어? 어? 와, 이거 두 번째.
두 번째 해야 된다, 두 번째. 야! 됐다. 드디어. 뱉어냈어요. 뱉어냈어요. 아, 왜 또, <laughs> 먹기 귀찮게 저기 위에 올라가 있어. 아이, 정말이지. 꼭 이렇게 길을 한번 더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. 짠, 짜잔. 14층 되돌려 받았어요.
Oh, I did it. Yeah. Ha ha!
뺏기지 마. 14층. 아, 이거 누가 훔쳐가면 제 이제 스위치 방송 못할 것 같아요. 망가져가지고. <laughs>
Oh, yeah.
자, 아무 일도 없어야 해.
Ha ha! Yeah.
루이지.
Uh-huh. Oh. Oh. Oh, yeah.
오케이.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요. 이제 2개 층 남았습니다.